주진우의 이슈 해설.
팩트 전달과 보수 진영 논리 전파를 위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오늘은 민주당의 헌법 파괴 행위에 대해서 좀 짚어보고자 합니다. 민주당이 지금 뭐 혼자 완장차고 정의의 사도가 된 것처럼 국민 상대로 고발한다 그러고 엄청 오버하고 있죠. 근데 제가 민주당의 헌법 파괴 행위를 쭉 한번 모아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제가 앞글자를 따서 말을 만들었습니다. 북·핵 특 례 법. 그러니까 외우기 쉽게 하려고 이제 북핵을 일단 넣었고요. 그 다음에 특례, 북·핵 특 례 법 이렇게 말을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 북은요, 어, 북한에 대한 찐사랑, 북한 바라기, 민주당의 친북 성향에 대해서 제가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대통령 탄핵 사유에 북한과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하는 것을 그 탄핵 사유로 넣었어요. 솔직히 북한을 적대시한 게 뭐가 있습니까? 계속 북핵 개발하죠, 미사일 실험하죠, 어, 오물풍선 도발하죠. 거기에 대해서 대응적 조치를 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을 탄핵 사유로 한다? 어, 벌써 미국부터 어, 굉장히 우려를 표하고 있죠. 이게 그 민주당의 그런 입장 자체가 현재 우리나라 외교와 국익에 대해서 굉장히 방해를 하는 것이고 안보를 위협하는 겁니다. 이번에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추진한, 독단적으로 추진한 내란 특검법에도 어이없는 규정이 들어갔죠. 수사 대상으로 해외 분쟁 지역에 파병하고 대북 확성기 가동하고 대북 전단을 살포한 것, 또 무인기를 평양 침투하고 북한의 오물풍선을 원점 타격한 것, 이런 것들을 수사 대상으로 넣었습니다. 이게 북한을 돕는 것도 이렇게 노골적으로 해도 되는 것입니까? 기본적으로 대북 확성기 제재랑 대북 전단 살포는요, 북한이 독재 체제이기 때문에 북한 지휘부, 뭐 지휘부라고 할, 할 것도 없죠. 김정은이 제일 무서워하는 거예요. 자기 독재 체제 깨질까 봐. 그래서 늘 대북 확성기를 가동했을 때 우리가 협상력이 생기고, 어, 그 북한이 그거 못 틀게 하려고, 어, 저희한테, 어, 양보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마치, 어, 뭔가 외환 유치인 것처럼 말이 안 되는 논리를 펼쳤고요. 무인기 관련해서도 엄청 국익 저해 행위를 하고 있어요. 무인기, 저번에 북한 평양에 침투됐던 무인기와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거기에 대한 입장을 밝힌 적이 없습니다. 공식적으로 그것을 안보적으로는 전략적 모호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어 지금 북한도 계속해서 도발행위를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안보적인 대응 조치를 하는 것이고, 그 대응 조치를 공식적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전략적인 모호성을 띌 것이냐 하는 것들은 전적으로 국가 안보를 위해서 전문가인 국방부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 이걸 외환죄로 수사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시각 자체가 벌써 그 북한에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북한이 제일 싫어하는 행위, 그것이 안보의 대응 조치로 하는 것인데 이것을 왜 우리 국민 혈세로 이걸 왜 우리 내부적으로 수사해야 되는 겁니까? 저는 이게 참 이해가 안 되고요. 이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뭐 탄핵이다, 내란이다 이런 거 주도하고 막 그 시위하는 것 중에 주력이 민노총이죠. 민노총 간부가 북한에 버젓이 지령받고 보고하고 충성맹세하면서 일 심에서 징역 십오 년 받았는데도 아예 그냥 북한에 대해서 민주당은 언급조차 못해, 비판 한마디 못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대한민국의 공당입니까? 민주당이 부끄러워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제는 친북을 넘어가지고 북한 정도에서 그치지 않고 중국 눈치도 엄청나게 봅니다. 간첩죄. 지금 미국과 중국이 왜 이렇게 지금 첨예하게 무역전쟁을 하고 있습니까? 중국이 계속해서 우수한 기술이 있으면 그것을 산업 스파이를 넣어서 계속 빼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산업들 중에서도 그런 식으로 북, 저 중국의 주도권이 넘어간 산업들이 엄청 많습니다. 우리 미래 세대의 부가가치와 미래 세대의 부를 중국이 탈취해 가는 거예요. 근데 그 탈취해 가는 행위에 대해서 그것을 견제하고 처벌하기 위해서 어, 간첩죄를 개정해서 이 산업 스파이 활동을 하는 것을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에다가 이렇게 하는 것도 간첩죄를 적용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세계적으로 무역전쟁 중이기 때문에 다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왜 우리만 이거 간첩죄를 미적거립니까? 제가 법사위에서 똑똑히 봤어요. 이게 명분이 워낙 있고 우리나라 국익과 직결되다 보니까 법사위원들 다 반대 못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단계 되니까 갑자기 다 발을 빼는 거예요. 뭐 어디서 지령이라도 받았습니까? 왜 이것을 국민 대다수가 찬성하는 것을 왜 반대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북한 바라기, 북한 사랑 해가지고서는 저는 국민의 마음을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핵. 핵은 탄핵입니다.
그 탄핵을 남발하는 것도 지금 스물아홉 번째 탄핵인데 역대급 신기록을 다 세우고 있어요. 대통령을 탄핵하고 대통령 대행까지 탄핵한 경우 헌정사상 처음이고 세계적, 세계사적으로도 유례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방통위원장은 하루 만에 어, 탄핵했죠. 중앙지검장은 본인 수사했다고 보복용으로 탄핵했죠. 또 어, 헌법기관을 마비시킨다는 목적으로 감사원장 탄핵했죠. 지금 이상민 장관, 이정섭 검사 이런 사람들 탄핵해서 다 기각됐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아요. 검사 탄핵들에 대해서 최초로 탄핵 노쇼도 했습니다. 탄핵 재판에 나가서 제대로 변론 안 해서 헌법재판관들의 그 질책을 받았어요. 그리고 언론 보도 난 거 몇 개 붙여가지고 탄핵하는 바람에 지금 각하대판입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빨리 판단해서 이 민주당이 탄핵을 남발하는 게 얼마나 반헌법적 행태냐, 본인들의 그 당리당략을 위해서 헌법 질서를 얼마나 어지럽혀, 어지럽힌 것이냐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정확히 판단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요, 특위입니다. 역시 특검법이죠. 특검법은 지금 현재 내란 특검법은 국민 상대로 싸우겠다는 거예요. 오늘 이재명 대표가 뭐 카카오톡이 성역이나 되냐? 라고 얘기했죠. 본인은 뭐 절대 존엄입니까? 본인 말 한마디 하면은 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명백히 카톡을 검열을 하겠다는 것이고, 검열이 뭐 별거, 별게 아닙니다. 국민 세금으로 지원받는 민주당이 민주파출소라는 플랫폼 하나 세워놓고 온갖 신고 받아가지고 개딸들이 신고하는 것들 딱딱 고발해서 선량한 국민들이 조사받게 하면 그게 검열이지 뭐가 검열입니까? 저는 이런 검열 행위는 헌법에 너무 엄청나게 어긋나는 행위고요. 저는 제가 낸 세금이 너무 아깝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하는 거 자기 돈 아니에요. 그런 거 하려 그러면은 고발장 쓰려 그러면 이재명 대표 개인 돈으로 본인 이름으로 고발하십시오. 제가 무고죄로 맞고발할 테니까요. 혈세로 운영하는 공당이 명색이 공당이면서 그 돈을 받아다가 국민 세금을 받아다가 그걸 가지고 국민을 고발해요? 그럼 그렇게 동의해준 국민이 없습니다. 국민의힘 지지하는 국민들도 엄연히 세금 많이 내고요. 그 낸 세금 가지고 민주당도 지원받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이 특검법에 대해서 남발하는 것도 너무 지금 말도 안 되는 게 많죠. 무슨 특검법에 애들 장난도 아니고, 김건희 특검법 같은 경우에는 애들 놀리는 것도 아니고 무슨 혐의가 열네 개였다고 했다가 두 개로 줄였다가 또 열네, 다섯 개로 늘렸다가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이렇게 특검법을 고무줄 놀이처럼 하는 것 자체가 본인들이 이 특검의 정당성이 없다는 거를 스스로 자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특검에서 되게 제가 우습게 본 게 하나 있는데요. 특검이 반드시 공수처 검사 한 명은, 공수처에 있는 직원 한 명은 꼭 파견받도록 강제하는 규정을 넣었어요. 아니, 공수처랑 지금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거 뭐 자백하는 겁니까? 이 민주당이 이 만든 특검은 공수처 직원이나 검사를 꼭 한 명 받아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놨겠습니까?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특검이 만약에 어, 민주당하고 선을 그을 수도 있잖아요. 객관적으로 수사하고 공정하게 수사했을 경우에 본인들이 답답한 거예요. 내부 정보도 빼줘야 되고 본인들이 뭔가 주문할 게 있으면 딱딱 주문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의도가 아니라면 왜 하필 모든 파견 기관 중에서 공수처에 있는 사람만 파견이 강제돼야 되는 것입니까? 저는 이거 공수처 차원에서도 국민의 신뢰를 잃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예산 삭감. 이거 지적하지 않을 수 없어요. 말도 안 되는 게 헌정사상 최초입니다. 헌정사상 최초라는 게 무슨 좋은 의미가 아니라 우리 국민들은 최초로 어떻게 보면 국격을 높이고 어디 가서 최초로 어? 외국 가서 상 받고 최초로 세계 제패하고 하는데, 이 민주당은 헌정사상 최초가 많은데 다 엉터리밖에 없어요. 최초로 삭감한 예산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정부의 예산 편성권이 있고 국회는 그것을 견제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산을 삭감만 하고 하나도 증액은 안 한다? 저는 그거는 국민의 삶을 담보로 한 겁니다. 민주당이 전국민 이십오만 원 살포하겠다고 했고, 이제는 조국 혁신당까지 나서서 내란 보조, 보조금이라는 걸 만들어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을 전 국민에게 주겠다고 해요. 아니, 제, 제가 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을 이 미래 세대한테 빚까지 지어가면서 저 같은 사람이 왜 받아야 되는 겁니까? 이게 전 국민 상대로 해요. 저도 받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공짜로 떨어지는 것입니까? 우리 미래세대, 청년세대에 다 빚입니다. 왜 이십 대, 삼십 대가 지금 거리로 뛰쳐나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이게 민주당의 현재 정책과 민주당의 태도로는 미래세대의 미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우리 장래에 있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에 있는 지금도 어려운 청년들한테 또 빚을 지우겠다고요? 저는 이거 정말로 민주당 정신 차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추경을 하겠다? 물론 필요하면 해야 됩니다. 근데 추경은 보충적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급한 상황, 예외적인 상황에 작동되는 거예요. 추경을, 추경이 원칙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산 본인들이 다 삭감해놓고 갑자기 추경하겠다? 그러면 그 항목이나 내용에 있어서도 좀 제한적인 거예요. 근데 청년들 미래세대 주머니에서 돈 빼내는 거, 이거 절대로 안, 안 되고, 국민들, 우리 국민들 다수도 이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려하고 걱정합니다. 이거 남이 갚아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갚아야 되는 우리 빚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법치주의 파괴 행태를 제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때까지 자기 마음대로, 민주당 마음대로, 법안 마음대로 통과시켰죠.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은 돈봉투 사건 있어도 출석조차 안 합니다. 그래놓고 이 내로남불도 정도가 있는 거지, 전용기 의원, 백혜련 의원 이런 사람들 본인들은 돈봉투 받은 혐의 뻔히 받고 소환 통보 받아도 나가지도 않아요. 그리고 운영위원장, 법사위원장 이런 거는 헌정 원칙상 견제와 균형을 위해서 어, 지금 여당이 해야 되는데 자기들끼리 다 독식해서 운영위 법사위 마음대로 운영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법치주의 파괴행위고요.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서 법치주의 파괴하는 게 얼마나 엉터리 법안이 많, 많습니까? 공직선거법에서 당선 무효형 기준을 벌금 백만 원에서 천만 원을 올리지 않나, 보복하겠다고 검사나 수사관의 직권남용에 대해서는 공소시효를 없애질 않나, 제삼자 뇌물죄 성남에프씨 사건 어떻게든 봐주려고 제삼자 뇌물죄에 대해서 처벌 범위를 줄이는 법안을 내지를 않나. 이게 이런 법안들은 제가 저번에 설명해서 더 길게 얘기는 안 하겠는데요. 정말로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법안들이죠. 입법례도 없습니다. 검토한 기간도 엄청 짧아요. 짧아요. 입법례가 없는 법안을 할 때는 세계 최초로 만드는 법안에 대해서는 신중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전부 그냥 뚝딱뚝딱 일주일 만에 만들어버려요. 왜? 이재명 대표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의 행태들, 현재 이재명 대표가 한마디 했다라고 민주파출소 만들어서 국민들 표현의 자유 탄압하고 본인들은 가짜뉴스 온갖 거 생산해가지고 들켜도 말 한마디 안 하고 그렇게 하면서 국민들만 옥죄겠다? 그게, 그게 바로 국민의 기본권 침해고 법치주의 파괴고 헌법 파괴행위인 것입니다. 이게 제가 헌법 파괴행위 사실 자료를 찾다가 너무 많아서 걸러낼 정도로 너무 많고요. 제가 이거 낱낱이 앞으로도 하는 헌법 파괴행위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대로 민주당도 제대로 판단하고 제대로 심판해 주십시오. 민주당의 지금 행태 정말 반민주적이고 반헌법적입니다. 어, 제가 북핵특례법이라는 말을 지어, 지은 것도 널리 퍼뜨리기 위한 거거든요. 북핵특례법, 민주당의 헌법 파괴행위 꼭 국민들께서 꾸짖어 주십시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